할렐루야. 주 안에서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4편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시편 14편은 다윗이 쓴 시입니다. 악인들의 모든 악행이 근본적으로 그들의 무신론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말합니다. 다윗은 무신론자들을 어리석은 자로 규정합니다. 히브리 지혜문학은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지혜자로 보았고 그렇지 못한 자를 어리석은 자로 보았습니다. 시편 14편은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인간론을 가르쳐줍니다. 첫째로 가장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자입니다. 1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무신론은 인간에게 죄를 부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인간의 마음은 부패할 수밖에 없고 행실이 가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 앞에 모든 인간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2절에서 3절에 하나님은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십니다. 그런데 그 인간들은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는 자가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입니다. 4절에 보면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인간은 결국 극심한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5절에 보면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하나님만이 절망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십니다. 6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고통, 궁핍, 질병 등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해방자가 되십니다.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죄의 굴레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고 우리의 해방자가 되실 수 있습니까? 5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바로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의인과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인간은 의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의인과 함께 하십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절실하게 필요하게 됩니다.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는 의롭다 칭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이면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와 해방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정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목회자 중에도 그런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고 예수님을 마음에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해방자가 되심을 경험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인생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뀝니까? 7절 후반절에 보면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기뻐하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부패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받아들일 때에 우리는 의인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십니다. 오 주여, 이 놀라운 일을 경험하며 우리의 인생이 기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십시오.